이렇게 봐, 일단 봐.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
아주 노랭이들.
모두가 한 마음이고 한 뜻이고 더보이즈랑 그룹을 해서 잘했다 나.
그 팀, 다른 팀이 돈을 얼마 쓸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차피 오버됐기 때문에
딜을 어떤 걸 해볼까?
막판 뒤집기.
뭐 입수라도 해야 되나요?
우리는 아직 포기하긴 이르잖아요.
그쵸.
저희 더보이즈는 포기가 없잖아요.
포기 없어, 포기 없어.
포기하면 안 되죠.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탈락하게 만드시진 않을 거예요.
저희 꼭 해피엔딩 만들어.
이거 봐봐. 저희 평화의 상징. 이거 보세요. 이거는 분명히 좋은 상징이에요.
저희 일단 네.
우리 오늘 뭐 먹은 게 없잖아요.
근데 지금 먹을 것보다 지금 날씨 때문에 시원한 거 마시고 싶어요. 슬러시, 슬러시.
한 번만 사주시면 안 돼요?
자, 선우 애교. 가자. 갑시다, 갑시다.
가자.
빨리 갑시다.
Let's go.
사주신다, 사주신다.
와. 서로 좋아하는 성향 알잖아요.
근데 약간 딱 봐도 알지 않아요?
딱 봐도 그냥.
왜냐면 저는 오자마자 딱 노래를 불렀던 게
난 뭔지 알죠?
아, 그냥 모르겠다.
몰라.
자, 팀 크크 출발.
크크팀 출발합니다.
큐는 뭐 먹고 싶어?
나는 살짝
한식 있어요? 한식 있으면 약간
한식 있으면 떡볶이랑 볶음밥이야.
떡볶이 있으면 무조건 떡볶이 사고.
내가 분식을 자주 먹잖아. 분식이 있으면 분식류하고 떡볶이 막 이런 거 있잖아.
그 KEVIN 형은 frozen yogurt.
나는 솔직히 frozen yogurt 먹고 싶어.
뭐가 있는지 우선 한 바퀴 삥 돌아볼까?
그래.
아, 피자 사올라나?
다 피자 살 줄 알고 아무도 안 살 것 같아.
KEVIN 형은 살짝 우리가 시도하지 않는 음식들을 많이 먹기 때문에.
약간 야채.
Can I get just extra salad inside the fries?
형 텔레파시 좀 보내봐요.
보내자.
야, 텔레파시 우리 자주 보내잖아.
시그널 보내 빨리.
맞아.
아,
Fry the cheese.
그거 짚지 마, 그거 짚지 마.
제가 그릭 음식 엄청 좋아해요.
KEVIN 그것만 안 돼. 그 야채는 아니야.
Oh my god, looks amazing.
So good.
Oh yeah, oh yeah.
나 근데 이 파인애플이 아까부터 계속 보였어.
이건 100% 누가 살 거야.
파인애플?
누가 살 거야.
그냥 서로의 성향을 잘 아니까 그건 피해서 사면 돼.
근데 우리가 의리가 좋다 보니까 이 멤버 이거 좋아하니까 그거 살 수도 있어.
아니, 그러면 안 돼요.
그러지 마.
아, 설마 이거 사오지 않겠지?
이거 하나씩 사게. Hi, can we get the crispy carbonara and vodka sauce? Just one of each.
Thank you.
Thank you.
저희는 이제 다 샀습니다. 도넛 스파게티랑
Greek chicken plate.
화이팅!
가자.
화이팅!
맛있는 거 사올게.
우리 계속 텔레파시 해요.
오케이, 시그널 보낸다.
뭐 먹고 싶어요?
나는 사실 스무디 종류 생각했는데
이제 멤버들이 형이 망고 스무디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까.
그러니까 그걸 안 사올 거란 말이야.
안 사올 거예요. Organic mango to ginger maple.
주연이는 약간 주연 모르겠어.
아니, 주연이는 살짝 아니야.
뭐 사니 넌? 넌 뭐 살 거야?
어, 뭐야, 고기.
여기 약간 꼬치 같은 건데?
Full and
one half.
You want a full?
Yeah.
양꼬치는 겹칠 일이 없겠죠?
양꼬치는 겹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양꼬치 샀습니다.
못 먹는 맞아.
그냥 딱 앉아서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너무 덥다. 너무 잔인해 이거.
그러니까 음식 이렇게 두고 나서 먹지도 못해.
배고파요. Oh my God.
이거 도넛 하나 먹을까?
아, 너도 한 입만 먹어. 와, 풍경 되게 예쁘다.
어, 저기.
이걸 찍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입에 다 묻었어.
뭐가?
내가 랍스터 사야지.
어, 그래, 너 랍스터, 나 스테이크.
랍스터, 랍스터. I like lobster, yeah. 아, 이 비주얼 봐요. 빨리 보여줘요. Wow, fantastic.
나온다, 나온다.
오. 와, 저 진짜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you.
근데 안 겹쳐, 겹칠 수가 없어.
이건 진짜
겹치면 박수 쳐줘야 돼.
맞아.
너무 저희한테 쉬운 미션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냠냠냠냠냠냠냠 냠냠 냠냠. 오! 치킨!
잠시만. 형, 이거 살까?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이거 한 개 주십시오. 반반으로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파인애플도 있어?
이거는 애들이 이거 보면 그냥 무시하고 지나쳐.
네. 막 무시하고 도망갈 거야.
나 때문에.
치킨이다, 현장이다.
난 내가 살 거야.
Yeah, one pepperoni pizza, please.
Thank you. Very hot. Very hot summer.
너무 더워요.
너무 근데 우리가 가장 뻔한 거 샀다.
오바다.
저의 친구예요.
온다, 온다, 온다. 아직도 다른 팀 없어?
이거 딱 저희가 말한 거 두 개 했어.
안 겹쳤어?
Nice!
딱 이거 두 개 누가 사올 거라고 했는데 이거 딱 두 개 사왔어.
이거 예상한 데 그대로 왔어.
안 겹쳤지롱. 근데 왜 여기 또 자리가 여기에요?
와!
저 여기 선 생길 것 같아.
과연.
제발.
뭐야, 뭐야. 안 겹쳐, 안 겹쳐.
양꼬치.
안 겹쳐, 안 겹쳐.
양꼬치 nice, nice.
아, 수가 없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샀어?
우리 나눠 먹으려고. 의리.
걔네 오면은 역으로 한번 놀려볼까?
어떻게요?
겹쳤다고.
아, 온다, 온다, 온다.
빨리 심각하게, 빨리.
빨리, 빨리.
야.
우리 몇 개 겹친 줄 알아?
이거 겹치고,
음료수 겹쳤고, 이거 겹쳤어.
자, 반납하겠습니다.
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빨리 앉아.
잘 먹겠습니다.
아, 장난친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의리 때문에 딱 다 먹을 수 있다.
죄송해요.
네, 저희가 의리가 좀 안 좋았었더라면 드실 수 있었을 텐데.
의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의리가 잘못했네. 의리 식탁, 요.
의리 식탁, 우리한테 너무 쉽다.
배가 불러.
아, 우리가 이렇게 좋다니.
정말 뭐랄까, 정말 미국적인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네, 떴다 더보이즈 인 뉴욕 덕지순례가 끝이 났습니다.
Amazing Spider-Man 2!
그다음에 더보이즈의 의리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12명이서 한 마음인 게 어려운데 한 마음이 됐습니다.
진짜 제대로 느낀 거는 멤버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행복한 것을 하게 해주는 게 더 진정한 의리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쵸. 자, 그럼 결산을 해볼까요?
이거면 되나요?
난 이거 쓰고 다니는
좋네.
야, 이거 되게 좋다.
안녕하세요, 에리카예요.
에리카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에리카.
야, 에릭 너무 잘 어울려. <laughs> JUYEON이 형.
아, 6명 입은 사람이 서 있고. 안 입은 사람. 아.
대체 벌칙이 뭐죠?
잠시만. 의리 세 번, 하나, 둘, 셋.
지금 착용하신 분들은 오늘 놀 때까지 끝날 때까지
좋아. 이런 데 오면 이렇게 입어줘야 되거든. 이렇게 시작할 건데 영훈이 보여줘. 이렇게 봐, 일단 봐.
우와.
그냥 이렇게 있으면 돼. 한 명하고 한 명하고 한 빨리 해야 돼.
벌칙 시작.
와. 에릭아, 네가 한 개 잘 잡아야 돼. 한 개 잘 잡아야 돼.
저거 봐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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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한다. 야, 무거워. 한다, 한다.
아, 손 뜨거.
야, 우리
빨리 너만 하면 돼.
야, 잡아, 제대로.
올라. 아, 비싸.
아, 빨리.
성공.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역시 우리는 의리야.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네? 단체요? 아니, 점점 떴다 더보이즈 심해지는 거 아니오?
당연히 너무 심한 거 아니오?
그래요?
우리 요즘 재미 들린 게임 있잖아요, 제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저 노랭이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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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셋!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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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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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하나, 둘, 셋, 셋. 오, 안 들렸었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하나, 둘, 셋, 셋!
축하해.
아, 나 안 들렸는데!
하나, 둘, 셋, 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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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가세요.
세 명이었어.
세 명이었어.
연기하는 것 봐, 와.
저 할게요.
제발 탈락해.
탈락할게요.
이거 뭐가 이거 없어.
탈락할까요? 하나, 둘, 셋, 둘.
나도!
셋 탈락.
내가 걸렸어.
하나, 셋, 둘.
나도!
빨리, 빨리. 자, 빨리.
하나, 둘, 셋, 둘!
나한테 기회 왔어. 하나, 둘, 셋, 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나이스!
아니, 형이 들었으면 됐잖아. 형이 들었으면 됐잖아.
딱 한 명 구제.
아, 한 명만 해주세요.
애교로.
영훈 형이 단체로 애교 보여주면 한 명 살아남기.
한 명씩
아니, 저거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타고 싶어요. <laughs> 아, 제발. 빨리 왜 안 해? 나만 나가, 그러면?
표정이 안 좋으시네.
있잖아. 영훈이도
단체, 선글라스, 선글라스 단체.
타고 싶어요. 영훈이 저거. 타고 싶어요. 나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오늘 해야겠어요.
더보이즈 입수팀 준비됐습니까? 네! 더보이즈 Let's get it! Get it!
원더케이!
지금까지 The Boys in New
자, 드디어 뉴욕에서도 마지막 날 떴다 더보이즈 덕지순례가 끝이 났습니다.
물론 거기 제한된 룰이 있었죠. 실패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덕질을 하면서 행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되게 기분이 좋았었고
Super fun time, a super great time, great experience. 떴다 더보이즈 덕지순례가 아니었다면 분명 그 이틀 동안 그 많은 것을 이렇게 경험하지 못했을 텐데
또 덕지순례 덕분에 새로운 것도 겪고 이렇게 12명의 팀이 돼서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한 추억이 너무너무 소중했고 뉴욕에 처음 와봤는데 좋은 시간들을 많이 갖고 가는 것 같아서
모든 것이 추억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보이즈에게 의리란 의리 빼면 시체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정처럼 소중한 것.
방송에서는 야 너는 막 그렇게 썼잖아 이렇게 말하긴 했어도 그냥 너희들이 재밌게 놀았으면 됐다.
저희가 한 번 더 느끼게 된 거는 진짜 서로의 행복이 정말 중요하다고 이렇게 느낀 것 같고
멤버가 행복했고 내가 행복했으면 벌칙을 받아도 괜찮다. 그리고 벌칙하는 게 사실 전 너무 재밌었어요.
12명이서 항상 계속 붙어있고 같이 살고 먹고 자고 활동하는데 이렇게
모두가 한 마음이고 한 뜻이고 같은 곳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로서
믿고 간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의리죠.
표현을 해야 되나? 의리? 의리?
나무 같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무가 성장하듯이 저희 더보이즈만의 의리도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저희는 의리 있어요.
더보이즈는 서로를 챙긴다.
지탱하는 다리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젠가 같은 경우도 튼튼하게 지탱돼 있는 것들 하나 빼면 와르르 무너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딱 튼튼하게 지탱해주는 게 저희 더보이즈의 의리.
더보이즈랑 그룹을 해서 잘했다 나.
너무 재밌겠는데 너무 오랜만에 타봐.
자, 이제 놀이기구 타기 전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코니 아일랜드에서 타고 싶었던 하나예요.
네. 오. 예. 후광이 아주 그냥 좋아요.
굉장히 오랜만에 놀이공원에 왔는데 저 진짜 잘 타거든요.
예, 굉장히. 네.
조금 떨리네요.
제이콥!
네.
놀이기구 타기 전인데 기분 어때요?
비타민 같아요. 네,
비타민. 역시 과즙미가 뿜뿜이네요. 혹시 할리우드 스타? Oh my God!
Don't touch, don't touch. No picture, no picture. Hey, hey,
hey. <laughs> 긴장돼요?
처음부터 딱 파격적인 90도 drop이 있어.
네. Wow, 너무 설렌다. 예. 이게 뭐지?
Sorry.
꼬깔콘 씨.
예. 뭐, it's okay. 손 다시 보여줘, 손. 예. 후광이 아주 그냥.
저는 놀이기구를 별로 안 무서워요.
놀이기구, 그럼 뭘, 평소에 뭘 무서워해요? 귀신이요?
저 놀이기구 안 좋아하는데 이거 타야 되나요? KEVIN 안 무서워요?
아니요.
조금? 아, 저 진짜 어떡해요? 아니, 어떻게 12명이 다 좋아해. 무서워. 요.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야, 손 올려, 손 올려.
덕질 성덕 인증.
좋아요.
덕질
좋아요.
덕질 성공!
덕질과 먹어.
좋아요 성덕 덕질
인증. 좋아요.
패션 좋아요.
덕질 좋아요. 더비는
더 좋아요.
Yeah. Please me now, please me right now. 더 이상은 나쁘지 않게. Nothing better than one. 나를 완성한 순간 You are the only one. 다른 이유는 없어. 한 가지 소원 너를 내게 대둘게. We will be the one. You are the only one. Yeah. Come together 영원히. Make it better.